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인사하세요.
우리 백이십오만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즐거우셨어요? 예, 오늘 이렇게 전국 노래자랑으로 우리 수원시를 찾아주신 케이비에스 정말 고맙죠? 송희 선생님 정말 반갑죠? 예, 우리 애써주신 케이비에스와 송희 선생님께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우리 수원 출신 시민들 노래 잘하죠? 끼도 많은데 사 년 만에 찾아오셨어요. 좀 더 자주 찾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올해가 수원 화성이 축성된 지 이백이십 주년이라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 이와 같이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까지 같이 하게 됐어요. 정말 고맙고요. 올해는 그러고 보니까 케이비에스와 우리가 같이 하는 일이 많아요. 어, 일월 달에는 화성 박람회, 수원 화성 박람회 개막주간 행사를 케이비에스 미디어에서 주관했고, 또 다음 달 사월 이십이일 날은 여기 화성 행궁광장에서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 해요. 그때도 나와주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어, 오늘 시민들께서 마음껏 즐기시는 가운데 우리 수원의 여러 음식들도 아까 많이 자랑했듯이 화성도 많이 홍보해서 올해 우리 수원시가 문화 관광 선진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뭐 시민 여러분들과 일 많이 하시려면 땀도 모아야 되지만 즐거워야 됩니다. 그렇죠? 건강하셔야 되죠? 건강과 즐거우면은 노래가 있어야 돼. 이 무대 나오고 노래 안 하시면 못 들어가요. 시작인 거야, 다. 네?
아, 제가 노래 꼭 해야 돼요?
뭐 시민의 요청입니다.
그래요, 알았습니다. 우리 현숙 선생님이 노래를 가르쳐준 게 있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언제나 내게 노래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면 사랑으로 내게
네, 즐거웠습니다. 뭐.